가끔 이런 날이 있습니다. 누가 나한테 한마디만 해도 그 말이 곧바로 감정이 되고 그 감정이 얼굴을 통해 세상으로 새어나갑니다. 이해하기 힘든 사람을 보면 속으로 이렇게 말하죠. 참 답답하다. 아, 왜 저래? 난 저 사람보단 낫지. 그때마다 내 마음은 조금씩 삐뚤어졌고 사람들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 오늘 영상 꼭 보시길 바라며 오늘은 그런 마음을 풀어내는 두 개의 문장, 저를 바꾼 마법의 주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예전에 저는 생각을 감정이라 착각했습니다. 내가 느낀 게 곧 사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이해 안 되는 행동을 보면 속으로 단정하고 표정은 굳어있고 말투는 짧아졌습니다. 그게 솔직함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건 솔직함이 아니라 속단이었고 우월의 가면을 쓴 방어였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구분짓다 보니 타인에게서 배울 기회가 줄고 관계는 점점 더 단절됐습니다. 결국 남은 건 나만 옳다는 확신과 그 확신에서 새어나오는 묘한 피로감이었죠. 그것은 곧 교만이고 오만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어느 날 라디오에서 가수 양희은 씨의 말을 듣게 됐습니다. 나는 이해 안 되는 사람이 보이면 그냥 그러라 그래 한다. 처음엔 그 말이 너무 느슨해 보여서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 제가 좋아하는 개그맨 유세윤 씨 인스타 프로필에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라는 문장을 보고 아내가 평소 자주 하던 뭔가 사정이 있겠지 라는 말이 겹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이 세 문장이 제 마음속에서 하나로 이어졌어요. 그럴 수도 있겠구나. 뭔가 사정이 있겠지. 이건 타인을 위한 관용이 아니라 내 마음의 속도를 늦추는 기술이었습니다. 이 두 문장은 제가 오랫동안 입고 살던 갑옷을 벗기려는 게 아닙니다. 그 갑옷의 과속을 멈추는 장치입니다. 잠시 멈추면 다른 것이 보이고 보이면 덜 베고 덜 읽습니다. 그게 바로 생존 기분의 시작이었습니다. 속단으로 닫히던 말투가 조금 부드러워졌고 제가 보지 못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우월감으로 스스로를 위로하던 습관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분류하는 라벨링 대신 관찰이 들어오고 부정 편향 속에서도 가능성을 보는 눈이 생겼습니다. 이 두 문장을 쓰기 시작한 뒤로 일상 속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사람들을 관찰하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불편해 보이고 짜증났던 상황들에 대해 조금씩 신경을 안 쓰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저의 방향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조금씩 틀어지게 되고요.
내 기분 1도만 틀었을 때 변화에 대한 영상은 지난 영상 참고해 보세요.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가족에게도 이어질 수밖에 없었고 긍정적인 결과들에 대해서 말 안 해도 잘 아시겠죠? 그건 내가 달라졌다는 증거이자 구부러져 있던 내 마음이 점점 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구나. 뭔가 사정이 있겠지. 이 두 문장은 착한 척 하려는 말이 아닙니다. 이건 내 기분의 속도를 늦추는 생존 문장입니다. 내가 멈출 때 세상도 다르게 보입니다. 내 마음이 긍정적일 때 세상도 다르게 보입니다. 삐뚤어진 마음을 바로잡는 건 거창한 수양이 아니라 단 한 문장의 선택입니다. 다음에 저같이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마음에 걸릴 때 이렇게만 속으로 말해보세요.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관계를, 그리고 마음의 방향을 바로 세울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